Cross a river. Find a route across the wide river with heavy vehicle. 이것도 night 있네. 응, 안해. 윈치 쓰지 마시고 도착하는 곳에서 목적지 도착할 때 garage trailer를 붙이고 와라. Garage trailer? 어디에 있는데 그게? 그럼 이번에도 야간 안 하고요. 제끼고 윈치 안 쓰기. 와, 뭐야 이거. 헉! 트럭 짱 크다. Garage trailer가 저거 말하는 건가? 뒤에 있는 거? 저거 말하는 거야? 아, 맞네. 와, 뭐야 이거. 실화야? 아니 미친. 중간에 왜 땅이 없어? 야, 땅 어디 갔냐 중간에. <laughs> 여기를 지나가라고? 이거 수심 잘 보고 가야 됩니다. 진짜 위험한데요? 얕은 곳을 찾아서 가지 않으면 망해요. 일단 연료 빠방하고 후진. 이걸 붙이고 가야지. 이걸 끌고 저 강을 건너라고? 정신 나간 거 아니야? 좀 더 가까이? 오케이. 트레일러 연결. 여기서 일단 여기 가고 여기까지는 가야 될 것 같아. 가보자. 자, 차동장치 잠금. 오, 잘 가네. 차 멋있다. 이거 약간 탄도미사일 쏠 때, 그럴 때 쓰는 트럭 아니냐? 뒤에 미사일 싣고.
간지 철철. 와, 타이어가 크고 축이 4개니까 엔간해서는 진짜 어디 이렇게 잠기지 않겠는데요? 진흙탕에서도 돌파하기 좋겠어요. 이거 완전 진흙탕에 집어넣어도 나올 수 있겠는데요? 늪지대 들어가도. 1인칭 한번 볼까요? 이렇게 생겼구나. 이제 문제의 강입니다. 야, 이거 어떻게 건너가? 이거를 건너가라고? 뭐 힌트 없나? 일단 가보자. 어떻게든 되겠지. 한번 건너봐. 얼마나 깊은지 보게. 들어간다. 잠깐만. 이게 답인가요? 혹시 절로 가는 거 아니야? 절로 이쪽으로. 가보자. 위험해. 가봐. 야, 이거 아닌 것 같아. 이거 아닌 것 같아. 안 돼. 노답인데? 1인칭? 안 봐줘요. 물에 들어가면 안 봐진대. 그러면 아니 이거 어떻게 가라고 힌트도 없고 뭐 어쩌라고. <laughs> 일로 가야 되나? 길이 어디야? 어디로 갔어야 하는 건가? 길을 알아야 좀 편할 것 같은데요. Restart. 일로 가는 거는 미친 것 같고 이쪽으로 가서 일로 가보자. 일단 내가 알고 있는 정보로는 얕은 곳은 흰 물살이 보여요. 흰 물살이 보이는 물이 얕은 곳인데 내가 갔던 곳은 안 보였던 것 같아요.
재도전. 더 가까이. 왜 그래? 미끄러지니 왜? 응? 윈치가 왜 저기 걸려있지? 나 윈치 안 걸었는데? 뭐 잘못 눌렀나 보다. 여기서 일로 가는 게, 일로 가보자. 일단 일로 가보자. 여기까지는 길이 있으니까 가보겠습니다. 오토 도전입니다. 자, 트레일러 하나 끌고 가는 거라서 쉽지 않아 보여요. 와, 험지 돌파력 미쳤다. 어우, 매연. 기름은 엄청 많이 먹네요. 근데 연비가 안 좋아 이 차는. 근데 축이 4개라서 당연히 기름 많이 먹을 수밖에 없지 이거는. 그리고 잘 보니까 다 유조차 같은데요? 지금 유조 탱크잖아 이거. 그렇단 얘기는 뭐야? 천천히 가라고? 일단 당신의 차가 잠기 시작하면은 뒤로 후진한 다음에 다른 길을 찾으세요 라고 써있네요. 일단 여기서부터는 길이 없으니까 일로 가서 일로 가서 여기까지 가보자. 나 그럼 기름 걱정 안 해도 되는 거 아님? 유조차인데 1352리터 있네. 그러면은 팍팍 가. 기름 걱정은 없어요. 기름 만땅에다가 또 탱크도 있기 때문에. 타이어 반질반질한 거 보소.
왜 그래? 왜 그러니? 어디 꼈어? 어허. 후진. 후진도 안 되는데? 큰일 났다. 윈치 써야 되는데 윈치 쓰지 말라 그랬거든요? 윈치 쓰면 안 돼. 앞뒤로 못 가. 뒤에는 좀 잠겼고 트레일러 잠깐 놔보자. 일단 내가 살아야지. 놔도 안 되네요. 왜 그래? 어디 낀 거야 너? 뭐야? 이거 다 걸었는데도 노답인데? 완전 뭐 어디 들어간지 모르겠는데 제대로 걸렸어요. 이거 윈치 안 쓰면은 못 가겠는데? 일단 윈치 쓰자. 윈치 쓰고 뭐 나중에 다시 도전하든가. 아니면은 저 앞에 길만 보고 올까? 길만 보고 다시 하자. 그렇게 합시다. 아이 미친. 나무가 너무 약해. 이거 다 얇은 거밖에 없잖아. 윈치도 못 쓰고 트레일러 연결도 못하고. 야, 이거 노답이다. Restart 해야 되나? 에헤이. 아니, 왜 이렇게 어려워 이거. 연료 빠방하고. 영어는 무슨 뜻일까요? 어디 영어요?
더 가까이. 탱크 옆부분? 이거 영어가 아니고 키릴 문자 같은데요? 러시아어 같은데요? 러시아어? 전진. 이번 미션의 핵심은 길을 찾아야 돼. 길 찾는 게 제일 어려웠다 지금. 이쪽에서 일로 가서 일로 가서 일로 간다. 아까 그 저주받은 흙덩이만 피하면 될 것 같아요. 뒤에 뭐가 들었길래 이렇게 무겁냐? 안에 뭐가 들은 거야 대체? 안에 뭐 사람 자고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약간 생김새가 그건데? 그거잖아 완전. 뭐라 그러지 저거? 명칭 있었는데 무슨 캐빈 뭔데? 유트할 때 많이 했었는데 기억이 안 나네요 갑자기. 여기 다음이 문제야. 여기 다음에서 낑긴다고. 그럼 아싸리 이쪽 땅으로 가자. 일로 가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 와, 남자 트럭이네. 네, 사나이의 트럭입니다. 오셨죠? 여기까지 왔으면 여기 가서 일로 갈까? 여기 바위 있는 거 아닌가? 가자. 야, 여기를 밤에 깨라 그러면 진짜 어렵다. 이거 낮에도 어려운데 밤에 깨라고요?
다행히 이 트럭이 타이어가 커서 엔간하면은 잘 안 낑겨요. 일반 트럭보다 훨씬 크다, 트럭이. 타이어가. 자, 여기까지 왔어. 그러면 아, 수심 나오네. 여기가 미친 깊구나. 일로 가면 무조건 죽어. 안 되고 일로 가는 게 맞는 것 같다. 일로 가야 될 것 같고요. 도전해 보겠습니다. 수심이 얕은 곳을 찾아서. 물살이 좀 센데요. 아, 큰일이네. 물살이 세네. 물살이 세면 안 좋은 게 쏠려간다고. 화물이 쏠려가. Drive the marked location across the river. 여기서 이렇게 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가보자. 도전! 도전입니다. 제발. 제발. 어? 그렇게 안 깊어. 아직까지는. 위험해. 아니야, 아니야. 안 돼, 안 돼. 안 돼. 오케이. 가고 있는 거냐? 조금씩 가네요. 아, 여기가 그래도 통과는 할 수 있구나. 결국 현명한 판단했던 것 같고요. 아까 저기 앞에서 가려다가 완전 맥주병 됐었는데 여기가 훨씬 낫네. 다음은 일로 가면 되잖아. 여기 막힌 길인가? 저 앞에? 봐봐. 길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한번 가보도록 하죠. 나무가 이렇게 튼튼하니? 크흠. 나무가 너무 튼튼하다. 여기는 도로가 있는 거죠? 저쪽에. 없는 것 같은데? 딱히 해변 도로가 안 보여. 넘어는 갑니다, 일단. 이야, 멋있다. 남자다? 남자다잉. 이것이 남자의 트럭이지. 여기 숲이 울창하니까 돌아서 바위가 있네요. 네, 바위 걸리면 망합니다. 바위 피하시고 차라리 물로 가죠. 여기 별로 안 깊어요. 통과! 이야, 이걸 내가 통과하다니 대박인데? 믿을 수가 없구만. 좋아. 이 맵의 길을 파악했다. 길을 파악했고요. 나이트 빼고 깼다. 개꿀띠. 어제 하나 남았네.